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리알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 준비를 해본 제품은 아, 발매를 한 지는 꽤 됐지만 저는 겨우겨우 예약을 해서 받은 피그마 블랙 매지션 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네, 유희왕에 등장하는 마스코트 캐릭터죠. 네. 일단은 어, 에, 저도 블랙 매지션 걸 덱을 짤 만큼 애정이 넘치는 캐릭터예요. 예, 이렇게 꽤 두꺼울 정도로 덱을 짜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굉장히 기대를 했던 제품인데 어, 의외로 조금만 애매한 구석이 좀 없잖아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에, 자세한 거는 이어지는 리뷰에서 계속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유희왕의 에, 아이돌 캐릭터 중 하나인 블랙 매지션 걸이 피그마로 나왔습니다. 아, 갖고 싶다 갖고 싶다 했었는데 항상 예약을 놓친 제품이었는데 이번에는 또 운 좋, 운 좋게 기회가 돼서 음, 예약에 성공을 해서 받았네요. 음. 그래서 일단은 아, 굉장히 귀엽게 나왔습니다. 네. 아, 그럼 어디서부터 살펴보는 게 좋을까요? 아, 그러면은 우리 얼굴 먼저 살펴볼까요? 얼굴에 에... 아, 보인다. 블랙 매지션 걸의 특유의 그 홍조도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해외 수출판에서는 탄압받았던 오망성 역시 잘 그려져 있습니다만 왜 삐뚤어져 있는 거냐? 이제 보니까 왜 또 삐뚤어져 있는 거 같지? 어쨌든 다만 이제 위쪽으로 보면은 아, 네, 여기 요 부분에 게이트 자국이 좀 나 있는데 요거는 좀 의외더라고요. 예. 어? 왜 여기만 게이트 자국이 나 있지? 싶었어요. 여기가 플라스틱이라 그런가? 여기는 연질이거든요. 예. 예? 연질, 연질 아니었네? 그냥 사출하다 보니까 나온 게이트인가 보다. 어. 네. 줌 땡긴 김에 블랙 매지션 걸의 목걸이에 있는 보석의 도색도 잘 되어 있어요. 예, 좀 엉성한 느낌도 없고요. 예, 역시 피그마답게 이런 거 도색 하나는 잘해주네요.
이거 뭐 이제 팔 부분에 있는 포인트들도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다만 이제 오른팔의 경우에는 에, 어디 보자. 예, 살짝 얼룩져 있는 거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시나? 어, 그냥 눈으로 보면은 보이는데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아마 요, 여기나 여기나 여기 도색하다가 튄 것 같은데 그건 참 아쉽네요. 지우개로 빡빡 지웠는데도 여전히 얼룩이 살짝 남아있습니다. 음, 어찌됐든 자, 다음에는 이제 스커트 부분도 이제 연질로 해서 분홍색 연질로 해서 굉장히 사출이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뒤에까지도 좀 딱딱한 연질이에요. 여기는 부드러운 연질. 예. 음, 보시면은 라인도 굉장히 잘 도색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어디 하나 미스난 데도 딱히 없고요. 그리고 이제 요 상체 쪽에 있는 망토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펄럭거리는 거를 잘 재현해 줬는데 아쉬운 거는 이제 볼관절 같은 거 넣어갖고 좀 더 각도의 자율성을 줬으면 했는데 그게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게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많이까지는 아니고. 예. 그래서 이제 이 황색 라인, 네, 화면상에서는 좀 밝게 비치고 있는데 귤색? 아니 어쨌든 <laughs> 네, 색 그 정도의 라인도 잘 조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불매걸 특유의 발도, 신발도 <laughs> 잘 재현이 되어 있죠. 심지어는 이 둥글둥글한 발까지 재현을 해줘갖고 애가 자립을 못해요. 요거는 조금 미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부분도 마감이 엉성하게 되어 있고요. 예, 양쪽 다 그래요. 예. 처음에는 뭐 신발 벗길 수 있나 싶어갖고 안간힘을 써봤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음. 어쨌든 블랙 매지션 걸에 대한 외형은 뭐 간단하게 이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아, 가동률, 아이고, 예, 가동률 살펴보기 전에 이제 사이즈 차이가 얼마나 날지 궁금해가지고, 예, 제가 전에 리뷰했던 잔다르크 한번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잔다르크를 세워놓으면은 이제 모자 빼면은 블랙 매지션 걸 쪽이 약간은 작기는 하네요. 모자를 지금 한번 벗겨볼까요? 네, 모자 빼면은 아닌가? 똑같은가? 헷갈린다? 왜, 왜 이러지? 착시현상이었나? 아, 모자, 모자 빼니까 둘 다 똑같네. 어. 잔느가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똑같았군요. 네. 어쨌든 이렇게 크기 비교를 위해서 잔느도 잠깐 갖고 왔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구성품, 아니 부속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차차차, 잠시만요. 아, 구성품, 아니, 부속품 보기 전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금발의 미소녀이기는 합니다만, 아, 뒤로 돌려보면은, 에, 뒤통수에 홈이 나 있죠. 이게 모자에 <laughs> 조인트가 있는데, 에, 이거 모자 고정용 홈이고요. 아, 좀 걸쳐두게 하는 식으로 해줬어도 됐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네, 그럼 진짜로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 매지션 걸의 구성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주먹손이 각각 좌우로 한 세트 들어가 있고요. 윙크하면서 왼쪽을 바라보고 있는 눈이, 예, 하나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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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완드를 쥐는 손 각각 좌우로 모양이 다른 거 한 세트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V손, 예, 한, 하나, 예, 어, 좌우로 한 세트씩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편손이 각각 좌우로 한 세트, 한 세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자를, 예, 모자를 쥐고, 예, 모자를 쥐고 있는? 모자를 눌러 쓰는, 예, 그런 손 파츠가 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손 모양이 총 아홉 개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흑의 비전서, 어, 흑의 비전서? 흑의 주문서? 예.
어쨌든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지션과 블랙 매지션 걸의 전용 마법이 한 장 들어, 아, <laughs> 한 장이란다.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펼쳐져 있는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어, 뭐 외형은 아주 화려해요. 뭐 금색, 뭐 금색 라인이다, 은색 도장이다, 뭐 깃털 모양이다 해가지고 뭐 초록색 포인트에다가, 예, 화려하긴 한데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심지어는 뭐 책장, 예, 표, 책장 뭐 조형 표현도 없고요. 완전 심플해서 놀랐습니다. 뭐 이집트 고대 문자라도 있을 줄은 알았어, 난. 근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용 스탠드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다음은 교체용 다리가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따가 특징 기믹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 네, 오른쪽을 보고 자신만만해하는 미소 짓는 얼굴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제가 진짜 만족했던 거 드디어 정면 보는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서 리뷰했던 쿠훌린이나 잔느는 정면 보는 게 절대 없었죠. 네, 이제 만족스럽네요. 어쨌든 이제는 가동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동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의성을 위해서 모자는 잠깐 떼놨고요. 완드도, 아, 맞다. 네, 부속품 살펴보면서 아주 깜, 엄청나게 중요한 물건을 깜빡했네요. 에, 불매걸 아이덴티티인 완드를 깜빡했었습니다. 에, 이거를 왜 깜빡하고 넘어가지? 일단 금색 도장이 아주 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특유의 동글뱅이도 잘 조형이 되어 있고요. 쭉 내려와서 이제 분홍색 라인도 도색이 잘 되어 있어요. 어디 한 군데 미스난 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으면서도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이 애매함은? 어쨌든 이 손잡이 끝에 있는 예, 금색 공 부분도 예, 도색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성품 진짜 다 살펴봤고요. 네. 아니, 이왕에 뭐 뭐 피그마 사면은 들어가 있는 전용 스탠드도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아, 뭐 별, 별다른 거 없습니다. 기역자 조인트에다가 관절 있는, 예, 피그마 로고 박혀있는 뭐 특별한 거 없는 스탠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구성품 다 살펴봤습니다. 네, 진짜로 가동품, 가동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피그마 블랙 매지션 걸의 가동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동률의 편, 가동률의 어, 편의를 위해서 모자는 떼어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일단 머리 먼저 살펴봅시다. 이게 뒷머리가 걸, 걸려요. 그래서 이제 아, 뒤로는 거의 안 넘어가는 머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좀 아쉽더라고요. 예. 근데 뭐 머리 조형이 애초에 이런 애다 보니까 뭐 이거는 이해해줘야겠네요. 그 다음에 앞으로 숙이는 거, 앞으로 숙이는 거는 앞머리가 전부 연질로 돼 있어가지고요. 크게 많이 숙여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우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좋은 가동률 보여주고 있네요. 근데 각각 좌우가 이제 다른 듯한 느낌은 그냥 느낌 탓이겠죠? 어쨌든 자, 회전하는 거는 이제 예, 앞머리 조형이 예, 좌우 비대칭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좀 적은 폭으로 움직여주죠. 예, 근데 그에 비해서 왼쪽으로 가는 거는 매우 큰 가동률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오우, 기괴할 정도로 잘 움직이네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허리 가동률을 살펴볼 건데요. 블랙 매지션 걸은 이제 조형이 조형이다 보니까 에, 허리에 관절이 없고 이 흉부에 관절이 있습니다. 반다이사의 알케이에프 시리즈 만져보신 분들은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브로치 있는 이 부분이 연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가동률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숙이면은 뭐 요런 느낌이고 뒤로 움직이면은 뭐 요런 느낌. 음. 예, 그 다음에 상체 양옆으로 움직여주면 뭐 이런 느낌이고 회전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좌우 회전도 뭐 별 무리 없이 잘 되죠. 이것도 회전이 참 좋은 걸 보실 수가 있네요.
다음으로는, 다음으로는 이제 고관절 한번 살펴볼 건데, 아우, 만지기 참 부담스럽다. <laughs> 어쨌든 앞으로 뻗는 거, 뻗는 거는 이제 이쪽이 연질이기는 한데 조금은 아, 빡빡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묘하게 빡빡한 느낌이 들어요. 네. 뭐 뒤로 뻗는 거, 뒤로 뻗는 거는 여기도 연질이기는 해요. 이 여, 전체가 다 연질이기는 한데, 아, 뭔가 좀 이 퍼센트 아쉬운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아, 좌우로 뻗는 거 당연히 좀 걸리겠죠. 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액션 취하는 데는 큰 영향은 없다고 봅니다. 저는 애초에 얘가 뭐 격투하는 그런 애가 아니고, 예. 진짜 완전 마법사 캐릭터다 보니까. 다음에 다리. 다리는 이제 단일 관절을 이용해서 구십 도 이상 굽혀주는 거, 굽혀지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발목 가동률. 발목 가동률은 뭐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앞으로 살짝은 움직이는데 뭐 이 정도도 안 해주면은 뭐 이거는 그냥 뭐 예, 그냥 있다라는 느낌 정도? 뒤로는 진짜 거의 안 움직여요. 예. 그리고 이제 좌우도 뭐 거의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어쨌든 이렇게 블랙 매지션 걸의 가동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특징 기믹으로 다리 교환 보여드리도록 하죠. 서봐 서봐 서봐. 네, 이제 블랙 매지션 걸의 특징 기믹으로 다리 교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줌을 당겨놓자. 아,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아주 매끄러운 다리를 에, 교환해 주는 건데요. 일단은 발 빼줍니다. 아주 쉽게 잘 빠져서 별 무리 없이 빠지, 빼실 수는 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여기죠. 고관절. 고관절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거 게다가 축도 고관절 뿌리도 굉장히 얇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손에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예, 여기다가 뭐 별거 없이 다리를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사셨을 때는 잘 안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예. 제 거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엄마야, 처음에 샀을 때는 많이 뻑뻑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다시 여기다가 꼽아주면은 네, 다리 교환 완성. 이게 아무래도 이 무릎 관절이 드러나 있지 않는 파츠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포징을 예, 잘 해줄 수가 있을 것 같, 좀 더 자연스러운 포징을 추구하는 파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끼고 뭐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아, 방금 막 소환되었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근데 에, 화면상에 다 안 들어오는 게 많이 아쉽네요. 음. 다른 포즈도 한번 취해보도록 하죠. 네, 이제 옆에다가 흑의 주술서를 펼쳐놓고 블랙버닝을 쏘는 국내명 초마도 포결파였죠? 네, 그걸 쏘는 모습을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근데 <laughs> 얘가 귀여워서 그런지 뭘 해도 귀엽네요. <laughs> 어쨌든 예, 이걸로 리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차차차, 잠시만요. 아, 리뷰 마무리 짓기 전에 제가 아까 가동률 소개하면서 깜빡했던 부분, 군, 그 부분이 한 군데, 한 군데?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네. 일단은 요 어깨 올라가는 거, 어깨 올라가는 거는 이 부분이 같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네, 매우 크게 올라가고요. 일단 팔꿈치는 구십 도 단일관절로 해서 구십 도 이상 굽혀주고요. 에, 이 팔뚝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 부분은 이제 알지 크로스본이나 뭐 그런 애들처럼 따로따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놔, 내버려 두시, 놔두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예. 이것도 뭐 나름 괜찮은데. 어쨌든 이걸로 진짜 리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coughs> 네, 이번 시간에는 에, 굿스마일사의 에, 피그마 라인업으로 발매를 한 음, 블랙 매지션 걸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 유희왕 초창기부터 지금까지도 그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네, 명실상부 최초의 아이돌 카드라고도 불리지요. <laughs> 아, 뭐 저, 뒤져보니까 피그마 유, 유희도 발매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어둠의 유희 모습으로 어, 발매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뭐 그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기는 합니다만, 블랙 매지션 걸만큼은 아니지만, 에... 에, 그래서 이제 블랙 매지션 걸 만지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우리 이 친구들은 언제 나와줘? 얘네들도 엄청 인기 많은 애들인데 뭐 <laughs> 나와준다는 소식이 없어요. 없어. 아쉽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아, 언젠가는 피그마 네오스 나와주기를 기대하면서 예, 온, 이걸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 베리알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에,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리알이었습니다.